아니, 저는 이게 참 당황스러운 게 또 차분해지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이 지금 우리 김건호 수석 전문위원님이나 김현 간사님의 말씀을 다 종합해 보면 오늘 아침 공구 시 오십팔 분까지는 십구 일로 된 것으로 기정상실화 위원장의 지시를 받아서 처음에 배포됐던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아침에 김현 간사님의 제안이든 뭐든 이것 때문에 갑자기 위원장께서 마음을 바꾸셨던 걸로 사실관계가 확인되고 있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장께서 이렇게 회의 운영하시는 것은 독단과 전횡입니다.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바꾸고 그냥 깔고 야당, 여야 간의 협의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급하시니까 말을 제안이라고 말을 바꾸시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정식으로 진짜 항의 드립니다. 그리고 이 야당의 논리대로라면 그러면은 청문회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냥 대통령에서 알아서 임명하십시오 하는 게 맞는 거지. 이틀간 사흘, 처음에 뭐 사흘 이야기 나와서 웃었는데 이틀간 하겠다는 것은 뭐 체력 검증하자는 겁니까 뭡니까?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아요. 그러면 청문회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꼭 이렇게 뭐 자괴감이 든다 이런 표현 쓰지 마시라고요.
네?
그것도 말씀드립니다. 이게 야당 일관 논리대로 하면 하루도 아깝다. 내가 야당이라고 해서 하루, 나 저는 안 하겠어요.
지금
그리고 이번에 드러난 우리 다시 확인된, 재확인된 최민희 위원장의 위원회 운영 방식은 틀린 겁니다. 이번에 꼭 사과하세요.
뭐가 틀린 거죠? 제가 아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독단과 전횡이잖아요.